말씀의 제목은 높이 들린 영적 아비들의 기도손입니다. 어, 핵심은 싸움입니다. 그리고 현장은 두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리비딤이고요. 두 번째로는 산 꼭대기입니다. 그런데 승패는 어디에서 결정이 납니까? 십일 절 어디에서 결정이 나나요? 네, 모세가 손을 들고 있는 산 꼭대기에서 손을 들면 전쟁이 이기는 놀라운 이상한 전쟁입니다. 손을 내리면 어떻게 됩니까? 적군이 이기는 것이죠. 영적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전투의 현장은, 치열한 영적 현, 현장은 지금 여호수아가 싸우고 있는 리비딤 그곳인데요. 오히려 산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영적 싸움이라는 부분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싸울 때 이기는 것임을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시게 하고 승리하는 비결은 산 꼭대기에 하나님을 향해 손을 들면 되는 것임을 들려주십니다. 모세의 선포를 구절 말씀 같이 볼까요? 시작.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모세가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모세의 선포입니다. 성경 말씀 안 찾아놨습니다. 성경을 보시면서 하셔야 돼요. 구 절 말씀에 모세의 선포는 무엇입니까? 내일 내가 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그 내일에 무엇을 넣으면 됩니까? 이천이십오 년 내가 라고 이렇게 적용하면 되는 것이죠. 이천이십오 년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이게 모세의 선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말을 맞이하면서 하나님께서 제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교회를 향한 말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저에게만 주시는 말씀일까요? 아니죠. 우리 교회에 주시는 말씀인 것이죠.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습니다. 산 꼭대기에 서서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보는 한 해입니다. 손을 들면 이기는 한 해고요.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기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제가 기쁨의 동산교회에서 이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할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소원을 주시고 감동을 주셔서 새벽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었을 때 이십 일 철야 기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수련회 혹시 기억하십니까? 하도 오래되셨죠? 수련회 가셨던 기억이 오래되셔서 잘 기억 안 나시겠지만 제가 그 이십 일간 철야 기도를 하면서 새벽에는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었고 밤에는 이제 철야 기도를 하는데 매일매일 마치 수련회 하는 기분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마치 수련회 하는 그런 은혜를 누렸습니다. 퇴근하여서 집에서 잠깐 밥을 먹으면 금방 다시 또 교회 가야 할 시간입니다. 기쁨과 즐거움으로 나서야 되는데 발이 무겁습니다. 아, 정말 안 가고 싶다. 무릎을 꿇고 기도하다가 저리면 펴서 앉았다가, 그리고 졸음이 오면 다시 무릎을 꿇고 그렇게 기도했다가 앉았다가 그것을 반복했습니다. 얼마나 피곤했겠습니까? 새벽 기도회는 새벽 기도회대로 진행이 되고 있고 밤에 철야를 한다라는 거. 성경을 읽고 허리도 아프고 시간은 안 가고 명색이 목사인데 아무도 안 보고 있으니 하나님 보시기에 잠깐 앉았다가 아무도 안 보니까 얼른 일어나도 하루는 채운 것인데 시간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우리 성도님들 시간 중요합니까? 기도 시간 중요합니까? 기도의 분량 채워야 되죠, 물론. 그런데요, 오늘도 하나님께 도장 찍었으니 무릎 꿇고 좀 허리 아프고 힘드니까 피곤하니까 이게 이십 일 가까이 오면서 많이 피곤해지니까 아, 오늘은 일찍 일어나야지 가면서부터 그런 마음이 들어요. 교회 철야하러 가면서 아, 오늘은 오 분 기도하고 일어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도 바로 일어나기는 좀 뭐 한 거예요. 명색이 목사인데 어떻게 바로 일어설 수가 있느냐. 되든 안 되든 삼십 분은 채워야 되겠다. 철야 기도를 한다라고 하나님 앞에 그 기도하러 간다고 했는데, 그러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왜 나는 항상 이래야 되나? 왜 항상 그 많은 부목사들 중에 왜 내가 꼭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되나? 나도 그냥 편하게 그냥 쉽게 그냥 가도 돼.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사역에 제한이 있는 것도 아니실 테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 못 하시는 것도 아니실 테고 바로 일어나기는 좀 뭐하고, 그러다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왜 작정을 했나? 굳이 그냥 이십 일 작정이 아니라 한 일주일 아니면 한 삼 일 그냥 그렇게 철야기도 하고, 아 그냥 그 이십 일 힘드니까 그 사 층 당회실에서, 그 사 층 기쁨의 동산교회 사 층 당회실에서 밤에 이불, 이불 하나 깔고 누우면서 바로 새벽이에요. 누워, 방금 막 누웠는데 금방 막 새벽 이렇게 해가지고 알람 소리 들리면 피곤하고, 그렇다고 사정 봐주는 것도 아니고, 걔가 그렇게 기도하다가 어머니를 생각한 겁니다. 삼십 년 가까이 거의 매일 철야기도 하시던 어머니입니다. 새벽기도 마치고 철야하시다가 새벽기도까지 하시고 나서야 어머니 다시 댁으로 집으로 돌아오셔서 밥 차리시던 그런 어머니. 잘 몰랐었는데요. 제가 교회를 개척하시고 곁에서 오다 가다 보면 성도는 다 이사가고 할아버지와 아버지 두 사람, 성도는 두 사람이었는데 뭐 그리 기도할 게 많으신지 툭하면 금식기도, 툭하면 철야기도. 강대상 그 일 층 어머니, 어머니가 개척하시던 전주 호산나 교회 그 옥매트 위에서 담요를 덮어쓰고 쪼그리고 앉아 기도하다가 벽에 등을 대시다가 다시 또 쪼그리고 기도하시다가 졸다가 기도하기를 반복하시면서 엎드려서 옆으로 쪼그리고 쪽잠을 주시던 그런 어머니였습니다. 나라에 무슨 어려움만 있으면 금식하시고 삼 일도 아닙니다. 일주일씩 금식하시고 두 아들이 목회자의 길을 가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기도 안 할 수 있느냐 그렇게 얘기하시면서 어머니 뭐 그렇게 기도할 게 많으십니까? 라고 하면 그런데 어머니 항상 기도할 것이 많으셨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최근에 칠십오 세 되신 어머니가 송도에서 출석하시는 교회에서 철야를 시작했다라고 하십니다. 철야기도 하니까 살 것 같다. 어머니의 표현이었어요. 내가 철야기도 하니까 이제 좀 살 것 같다. 어머니가 철야를 시작하는데 그 교회에서 처음 철야기도가 시작되는 거랍니다. 처음으로 철야기도를 하는데요, 다섯 명의 권사님들이 붙어, 붙으셨어요. 어머니가 기도를 시작하시니까 다섯 명의 권사님들이 다 칠십 대입니다. 칠십 대. 칠십 대 우리 권사님들, 그 집사 권사님들이 지금 철야기도 같이 하고 싶다라고, 이전에 철야기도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 기도를 놓쳤다고. 그래서요, 다섯 분이 지금 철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머니한테 했던 말, 어머니 그 교회 목사님은 참 행복하시겠네요. 그 교회 목사님은 정말 행복하시겠네요. 그 목사님이 행복해가지고요, 이렇게 설교 시간에 어머니의 실명을 거론하시면서 <laughs> 어, 우리 교회 철야기도가 시작됐다라고 그렇게 좋아하시더랍니다. 저는요, 기도와 기도를 교리와 이론으로 배우지 않았습니다. 저는 기도를 어머니를 통해 보고 배웠습니다. 어머니의 기도가 있었기에 편히 잠들 수 있었습니다. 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지금까지는 어머니의 기도로 왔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 철야 기도를 하는 중에 제게 주셨던 음성이 있어요. 바통 터치.
이젠 네 차례다예요. 이젠 네가 할 차례다. 모양만 갖춘 이십 일 기도도 그 너무 힘들어서 앉았다가 하나님 오늘은 제가 도장 찍었으니까요, 오늘은 일어나서 그냥 갈게요 라고 이렇게 마치 애교도 아니고 <laughs> 그렇게 일어서는데 이십 주 하는 기도를 삼십 년을 지켜오셨던 어머니, 저는 기도를 이론으로 배우지 않았습니다. 교리로 배운 것도 아닙니다. 무릎으로 배웠어요. 옆에서 보고 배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이 기도 소리 듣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기도 소리 듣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네 기도 소리 듣고 싶다, 네 기도 소리를 원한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기도하십시오. 해가 지도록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기도하십시오. 우리의 전장은 산에, 산에 있습니다. 산 꼭대기에서 승패가 결정이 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달릴 차례입니다. 아, 나는 지금 좀 나이가 먹어서 칠십오 세에 철야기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이 선수예요. 우리가 다 선수입니다. 우리가 달리면서 바통 이어받은 겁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바통 터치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갖춘 교회, 큰 교회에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전심으로 주님을 찾고 기도하고 있는 교회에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구십 세 권사님이 제가 북교구 사역을 할 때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죄송한데 내가 이제 너무 힘들어서 젊은 사람이 우리 팸에 순장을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구십 대 되신 우리 권사님 그렇게 얘기하셔요. 그래서 알아보니 그 팸에서 가장 젊으신 팔십육 세 집사님이 순장을 하기로 <laughs> 결정을 하셨다고. 팔십육 세에 가장 젊으신 우리 집사님 순장으로 임명해 달라고 저한테 말씀을 하셨어요. 그 권사님에게 제가 심방을 갔습니다. 심방을 가서 이렇게 이제 여러 많은 권사님과 대화를 하는데요. 참 우리 권사님들은 참 놀라워요. 그 시대의 권사님들은 놀라워요. 그, 그 연로하시고 그 어려우신데 계단까지 청소를 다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집은 깨끗하게 청소를 다 해놓으셨어요. 심방 두 번 못 가겠어요. 심방 두 번 가면 우리 권사님 쓰러지실 것 같아서 그렇게 다 그렇게 해놓으시고요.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목사님, 어머니는 몇 살이나 되셨어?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이제 칠십 넘으셨어요. 그랬더니 그 권사님이 하시는 말, 한참 때네. 한참 때네. 우리 성도님들 나이 육십 대 나이 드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기도할 때입니다. 바통 터치 받은 겁니다.
바통을 터치 받았고요. 이제 제가 내가 정말 달려갈 길을 잘 달린 후에 이 바통을 또 누군가에게 넘겨줘야 하는 것입니다. 해가 지도록 손이 내려오지 않는 한 해 이천이십오 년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거기에서 이천이십오 년 승패가 결정이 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기도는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 동안에 보여주신 아주 중요한 모습이셨습니다. 예수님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항상 기도였습니다. 더욱 기도였습니다. 중요한 순간에는 더욱 기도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땀이 핏방울 되도록 더욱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을 세우려는 그 중요한 시기에는 철야 기도하셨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먼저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리고 그 모든 사역을 이루셨습니다. 공생애 사역의 우선순위는 기도였습니다. 그러나 기도는 쉽지 않습니다. 기도는 절대 쉽지 않습니다. 그 당연한 걸, 그 지극히 은혜로운 걸 무릎 꿇기까지 너무나 어렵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기도하려고 하면 핸드폰 연락 오고요. 기도하려고 하면 카톡이 다 그렇게 하나, 기도하는, 내가 지금 기도하려고 무릎 꿇었는데 카톡 하는 순간 카톡 보고 해야 돼요. 아닙니까? 카톡 답장 해주고 해야 돼요, 기도를. 그렇지 않던가요? 무음으로 해놓고 아예 꺼놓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요. 기도 시간에 그렇게 연락이, 그렇게 연락이 올 수가 없어요. 기도하려고 하는 순간. 마음 먹고 무릎 꿇었는데, 아, 시간이 너무 안 간다. 아, 기도 어렵다. 아, 그렇게 기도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도가 영적인 싸움의 승패가 거기서 달려있는 것입니다. 기도가 영적인 승리의 비결인 것입니다. 성경의 관심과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에, 어디에 있는가? 우리에게 어디를 주목하라 하시는가? 하나님은 산 꼭대기를 주목하라 하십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깁니다. 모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누가 알고 있습니까? 어디서 보고 있습니까? 산 꼭대기에서 보고 있고요. 산 꼭대기에 모세와 아론과 훌이 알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알고 아론과 훌이 이것을 알고 있는 것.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법, 이것을 보고 있는 이들, 알고 있는 이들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세움 동산에서 영적인 이 승패가 어디에서 나는가를 알고 보고 있는 사람들이 중요한 것입니다. 어디에서 일어나는 것입니까? 산 꼭대기에 있는 사람들은 다 보고 있는 것입니다. 산 꼭대기에 있는 아론과 훌은 아는 것입니다. 모세만 아는 것이 아닙니다. 모세와 함께 올라간 아론과 훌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십이 절을 볼까요? 십이 절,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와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하더라. 이것을 보고 있는 사람들, 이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 어떻게 합니까? 모세를 앉히고 좌우에서 모세의 팔을 들어줍니다. 참 이상한 전투 아닙니까? 모세의 팔이 해가 질 때까지 내려오지 않으니 십삼 절에 여호수아가 그 전쟁에서 이깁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예배, 지금 말씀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들려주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세움동산이 힘써야 할 것은 해가 지도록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하나님을 향하여 높이 올려드린 기도의 팔이 될 때 이천이십오 년 승리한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가정도 내 형편도 내 사업의 어떤 지경도 우리 교회도 해산 꼭대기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음을 보는 것입니다. 언제나 기도가 먼저 갑니다. 언제나 기도가 먼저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법은 기도가 먼저 가는 것입니다. 모세의 자리가 혹시 부러우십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내가 모세의 자리가 부럽습니까? 그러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모세 하십시오. 저는 아론과 훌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모세의 자리가 부럽다라면, 그 모세의 그 자리가 내가 정말 있고 싶다란다면 저는 아론과 훌 되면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아론과 훌 되어 주셔야 됩니다. 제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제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혹시나 팔이 내려오는 것 같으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셔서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영적인 힘을 실어 주셔야 됩니다. 동역을 이루어 주셔야 됩니다. 누군가의 아론과 훌이 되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승리하는 것입니다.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 팔이 내려오지 않을 때 이기는 것입니다. 기도 제목을 받아서 기도할 때가 있죠. 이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익숙하지 않아서 익숙하지 않아서 이제 새해 예배가 끝나고 송구영신 예배 때에도 우리 성도님들은 많이들 돌아갈 거예요. 제가 기쁨의 동산교회에 있었을 때 많이 안타까웠던 게 담임 목사님의 그 이천이십오 년 새해 축복 기도를 안 받고 그냥 가시더라고요.
저와 저희 아내는 굳이 기다렸다가 축복 기도를 받고 갑니다. 당연히 축복 기도를 받고 가야 되는데요. 담임 목사님에게 우리 가정의 한 해 기도 제목이 무엇인지를 알려드려야 되는데요. 가기에 바빠요. 여러분, 전통교회는요, 두 시간도 기다려요. 그 기도 받고 간다고. 쭉 일렬로 앉아있다가 순서 번호표 받고 번호표 주듯이 기다리고 있다가 그렇게 기도 받고 가요. 그렇게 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다 아시고 은혜를 베푸신다. 그렇게 하는데요. 기도 제목을 받아서 기도할 때 참 감사하죠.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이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기, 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귀찮게 해야 됩니다. 어떻게 귀찮게 해요? 기도 제목으로. 자꾸 기도 요청해서 정말 나를 위해 기도해 주라. 내가 기도 못하면 나를 위해 누군가가 기도하게끔 그렇게 기도 제목을 계속 보내줘야 돼요. 그를 위해 기도하다 보면 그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됩니다. 그의 그 형편을 진심으로 안타까워하며 함께 기도하기 마련입니다. 진정한 사역, 진정한 사랑은 기도하는 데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가 공허한 외침이 되지 않으려면 기도를 시작하셔야 되는 것이죠. 이런 내용을 알고 보고 있었기에 지금 아론과 훌은 모세의 팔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도록 받쳐준 것입니다. 왜요? 모세의 팔이 올라가면 이기거든요. 내려오면 지거든요. 그러니까요, 기도의 동역을 이루고 있는 것이죠. 기도의 동역자를 달라고 참 많이 기도하는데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무엇이냐면 여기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의 다 기도의 동역자 아닙니까? 여기에 있는 한 분 한 분이 나에게는 이렇게 많은 기도의 동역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를 요청하는 순간 다 내 기도의 동역자들이 되는 것이에요. 다른 어떤 특별한 그것이 아니고 내가 톡방에 내가 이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크고 작은 모든 기도의 상황을 기도를 요청할 때 다 기도의 동역자들을 얻는 것이죠. 너무나 소중한 순간 아닙니까? 지난 일 년간 개척 허니문이라고 들었습니다. 우리 분립개척하신 목사님이 일 년은 개척 허니문. 제가 수요예배 때도 한번 얘기했었죠. 일 년은 개척 허니문이다. 언제가 고비라고 하시는지 아십니까? 이 년 차랍니다. 이 년 차. 이천이십오 년이 개척 이 년 차입니다. 불편함과 고민이 깊어지기 시작하죠.
일 년이 지나니 흠이 보이기 시작을 하죠. 목사님과 교회에 대해서 이제 말이 나오기 시작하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말이 많아지기 시작하겠죠. 그런데요, 그 불편함과 고민이 깊어질 때 하나님께서 제게 주시는 은혜는 흠이 틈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흠이 사탄의 틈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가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손을 들고 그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높이 들린 그 기도의 팔을 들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이 많은 것이 아니라 말씀이 많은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향해 손을 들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손을 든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항복할 때 손을 드는 거고요. 하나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경배할 때 손을 드는 것입니다. 우리 찬양할 때 내 손을 언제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찬양합니까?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을 향해 손을 드는 것입니다. 항복할 때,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내가 찬양할 때 손을 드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해 손을 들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이 된다면 승리하는 한 해가 되는 것입니다. 모세가 하는, 하는 것은 다른 것 없어요. 모세가 하는 것은 지금 전장을 피한 것이 아니고요. 전장의 한복판으로 간 겁니다. 오히려 가장 중요한 전장에 지금 모세가 나아가서요, 해가, 해가 지도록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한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전쟁을 하러 언덕 꼭대기에 올라간 것이죠. 기도는 무력한 것이 아닙니다. 강력한 것입니다. 기도는 강력합니다. 하나님이 그렇다 하시기에 그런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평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강력하다 하시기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기에 기도는 강력한 것입니다. 치열한 전투 현장에 대한 내용은 한 절밖에 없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십 절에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오히려 정말 피비린내 나는 치열한 곳은 그 리비딤 한복판 아니겠습니까? 여호수아가 칼로 전쟁하고 있는 그 한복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성경에 거기에 대해서는 딱 한 절이에요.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그러나 하나님은 어디를 계속해서 주목하여 저 자세하게 말씀해 주십니까? 산 위의 모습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는 것이죠. 이 전쟁에서 군사수가 나와 있습니까? 무기가 무엇인지 나와 있습니까? 전략이 무엇인지 나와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실제 전투력이 어떠한지 나와 있습니까? 아니에요. 아무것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산 꼭대기에서 손이 내려왔느냐, 손이 올라가 있느냐, 이거 하나 지금 보고 있는 것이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에 대한 언급은 지금 십 절 딱 하나면 충분했던 겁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그래서요, 기도는 연약한 인간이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싸우게 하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십육 절 말씀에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어떻게 대대로 싸우게 하시는 겁니까? 팔을 들고 있을 때, 하나님을 향하여 높이 들린 기도의 팔, 그것이 들려 있을 때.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평균 기도 시간이 삼 분이라고 합니다. 이 시대 그리스도인의 평균 기도 시간 삼 분, 그 삼 분에는 식사 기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식사 기도 포함해서 삼 분이랍니다. 해가 지도록 손이 내려오지 않는 기도의 팔에 대해서 설교하고 있는데 평균 기도 시간은 삼 분이랍니다. 나는 삼 분은 넘어 오 분에 <laughs> 그걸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는 팔, 누가 생각나십니까? 우리를 위해 밤새도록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우리 주님 아니십니까? 베드로를 위해서 중보기도하신 예수님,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돌아가시는 그 순간에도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 하시는 그 예수님 아니십니까? 예수님은 팔이 내려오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죄인을 위해, 우리를 위해 그 손을 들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요, 오늘 우리가 이마만큼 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것이죠. 이천이십오 년 기도하는 한 해, 해가 지도록 손이 내려오지 않는 한 해, 삼 분 기도가 아니라 크고 작은 모든 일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한 해. 사랑하는 성도님, 성도님들의 건강함이 교회의 건강함입니다. 성도님들의 축복이 교회가 복을 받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의 지경이 넓어짐이 교회의 지경이 넓어짐이에요. 여러분에게 임하는 축복을 교회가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마음 부어주십니다. 기도할 때에, 엎드릴 때에, 힘들어도요, 무릎을 꿇어 보십시오.
그리고요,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 한 해는 기도하는 한 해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너무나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 해가 지도록 기도 팔이 내려오지 않는 기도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이천이십오 년이 높이 들린 영적 아비들의 기도 손들이 다 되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